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소개할 책은 썩은 모자와 까만 원숭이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보시면 4학년 논술 필독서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미래아이 저학년 필독서 시리즈 1번 책이라서 이렇게 저학년 친구들이 읽어보면은 3, 4학년 때 읽어보면은 좋은 책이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 책은 어떤 내용이냐면 그 다양성을 인정해야 한다. 즉 자기와 다른 사람을 어떻게 싫어하지 않고 그 사람들과 잘 지낼 건지에 대한 그런 내용인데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나면은 그 자기와 다른 사람을 보고 어떻게 생각을 해야 할지, 그리고 자기가 남들과 다르다고 생각될 때는 그걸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을 자기와 다르다는 이유로 싫어하거나 뭐 자꾸 따돌리려고 한다면 그럴 때에 주변 사람으로서 자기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그런 내용을 잘 알려주는 책이라서 네, 이걸 읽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많은 생각을 해보고 성숙한 사람이 좀 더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좀 더 잘 보시면 이렇게 차례라고 해서 5개의 챕터로 나뉘어서 챕터 북 형식으로 이렇게 얇은 책인데요. 그래서 챕터 북 형식의 얇은 책으로 읽는데도 그렇게 부담이 없을 것 같고 또 재미가 있어요. 왜냐면 이야기가 있는 책이라서요. 좀 깊고 좋은 교훈을 가지고 있는데 짧고 교훈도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의 줄거리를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 책은 미아라는 아이와 그 썩은 모자라고 해서 자기 증조 할아버지가 쓰고 다니시던 썩은 모자, 낡은 모자를 쓰고 다니는 그 미아라는 친구와 그리고 아프리카에서부터 온 아바디라는 친구가 서로 약간 따돌림을 받는 위치에 있다가 서로 친구가 되어서 그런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런 책이에요. 그래서 이 책을 보시면 이렇게 따돌림을 받다가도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 두 친구가 항상 이렇게 같이 잘 지내는 건 아니고 친해지고 친구가 되는데 좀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그 과정을 담아낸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미아와 아바디가 그 어떻게 친구가 되는지, 그리고 둘이 중간에 한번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싸우냐면 그 아바디가 팀이라는 나쁜 따돌리는 친구에게서부터 음, 따돌림을 받고 막 놀림을 받고 그러고 있는데 미아가 옆에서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해주지 않자 섭섭한 마음에 아바디가 미아와 친구를 그만하겠다고 하고, 그리고 미아도 이렇게 자신과 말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아바디의 태도에 화가 나서 서로 이렇게 토라지고 친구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물론 이 일도 나중에 아바디가 미아를 도와주고 그리고 미아가 또 다시 아바디를 도와주면서 이렇게 서로 서로 도와나가면서 서로가 친구임을 알아가고 친구의 의미가 뭔지 그리고 친구로서 뭘 해야 하는지 같은 거를 알아가면서 서로 진정한 친구로 발전해 나가는 과정을 그렇게 잘 담아내고 있어요, 이 책이. 그래서 여러분이 이 책을 읽어보시면 뭐 다양성이라는 거를 인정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배우시라고 제가 이 책을 지금 소개하는 건데, 그래서 음, 사실 항상 사람들이 다 똑같을 수는 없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다 똑같았다면은 그게 사람이 아니라 로봇이겠죠. 로봇들은 다 똑같이 생산돼서 똑같이 그 프로그래밍하고 그리고 똑같이 시켜진 일을 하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죠. 사람들은 자기가 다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생각에 따라서 행동을 하고 싶어 하는 거니까 남들과 같을 수도 없고 같을 필요도 없고 같으면 안 돼요. 그런데 사람들은 자기와 다른 사람들을 의식적으로 밀어내고 자기와 함께 살 수 없다고 단정짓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여러분은 그렇게 어리시고 나이가 많지 않으시다 보니까 조금 더 그런 걸 이해하는데 힘드신 것 같아요. 경험이 없어서. 그런데 이 책을 읽으시면 여러분들이 좀 경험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기가 다른 게 틀린 게 아니고 다르다는 거. 그리고 좀 더 그런 친구들을 이해해주고 인정해주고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면서 좀 더 성숙한 초등학생이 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 책을 소개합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